안녕하세요. 양재바이키 조주인입니다. 오늘은 알톤 이십 펫 전기자전거 저희가 특가 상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마진 없이 백사십육만 원의 파격적인 특가로 판매 중에 있습니다. 이 자전거는 이제 오토바이 스타일의 그런, 그런 자전거고요. 페달도 달아가지고 자전거처럼 탈 수도 있고, 동력으로만도, 전기 동력으로만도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자전거입니다. 음, 보관 중에 생긴 스크래치 같은 것 때문에 지금 소비자가 이백칠만 원에서 대폭 할인된 가격 백사십육만 원에 판매 중에 있는 상품입니다. 이 모델의 이제 상세한 특징을 이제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알톤 코디악 이십 펫 이십이 년식 전기 팻바이크 자전거고요. 배터리 용량은 이제 십칠 점 오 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가 들어갑니다. 모터 사양은 삼백오십 와트 비엘디씨 리어 허브 모터를 쓰고 있고요. 이 자전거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앞뒤로 서스펜션이 있어가지고 승차감이 뛰어난 게 특징입니다. 탑승 신장은 백오십오에서 한 백팔십까지 타실 수 있고요. 팻바이크 타입의 전기 자전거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좋고 안정적으로 탈 수 있는 그런 자전거입니다. 이 구동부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이제 컨트롤 스위치가 있고요. 파스 단계 조절과 전원, 그리고 스로틀 레버 이렇게 있고, 이쪽에 뭐 엘시디 창에 속도와 파스 단계, 배터리 잔량 등이 표시가 됩니다. 그리고 유자전거는 이제 시마노 팔 단 기어를 쓰고 있고요. 브레이크는 유압식 브레이크를 쓰고 있고요. 앞쪽에 라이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된다는 점이 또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십이 년식 알톤 코디악 이십 펫, 지금 이, 이 상품은 스크래치 상품이기 때문에 파격적으로 할인해서 팔고 있고요. 어, 소비자 가격이 이백칠만 원짜리 자전거인데 저희가 대폭 할인해서 색상, 요 색상 딱 한 가지가 남았고요. 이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워낙에 가격이 파격적으로 잘 나왔기 때문에 디자인도 보시면은 이렇게 오토바이처럼 돼 있어가지고 타-, 좀 타기가 예쁜 그런 디자인이고, 앞뒤로 두 명씩 또 탈 수도 있고, 알톤 자전거는 에이에스가 되게 좋기 때문에 전국 어디에서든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또 장점이고요. 저희가 요, 요 제품을 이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택배로도 또 가능하시거든요. 지방으로도 택배가 가능하니까 뭐 지방에 계신 분들도 택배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바이키 양재로 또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. 예, 알톤 코디악 이십 팩 이십이 년식 어, 스크래치 할인 상품 안내를 드렸습니다. 예, 문의는 바이키 양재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